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팔십칠 장 부르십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흑암과 사망에서 저희를 건져내 주시고 오늘까지 주의 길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이 한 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어 주사 어떠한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보호받게 하시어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식을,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거룩한 나그네의 삶에 대한 결론입니다. 특히 믿지 않는 배우자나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국가나 상전 같은 권위에 입각한 관계에서만 순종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가장 가까운 부부 관계에서도 요청이 됩니다. 서로 순복해야 합니다. 신앙을 이유로 믿지 않는 배우자나 또 세상 사람과 불화하거나 더 나아가 가정을, 가정의 질서를 깨뜨리는 일은 또 다른 비방거리를 만들 뿐입니다. 비방을 침묵으로, 갈등을 영적 갈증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그리하려면 많은 말이나 부산한 열심이 아니라 거짓이 없고 위선적이지 않는 신앙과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단장해야 할 것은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입니다. 화려한 장식으로 외모를 치장하기 전에 내면을 단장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내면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외형에 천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배우자를 사랑하는 연인처럼 날마다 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온유하고 정숙한 품행을 갖추는 데 더 큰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합니다. 배우자에게 요구되는 삶은 사려 깊은 이해와 배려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내는 각별한 도움이 필요한 연약한 그릇이며 장차 생명의 유업을 함께 누릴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런데도 무시하고 홀대하면 하나님도 그를 외면하실 것입니다. 순종을 요구하고 응답을 기대하기 전에 배우자와의 관계 그리고 나의 태도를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나아가 공동체 안의 지체들을 향해서는 같은 마음과 낮은 마음으로 대해야 합니다. 적대적인 세상을 향해서는 그들과 같은 악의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 즉 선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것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이 주께서 보이신 길이며 복음에 합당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원수에서 친구가 되게 하셨듯이 사랑만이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장래의 영광은 극심한 박해 중에도 보복 대신 축복을, 거짓이 아닌 진실을, 악에서 떠난 선을, 그리고 분열이 아닌 화평을 선택하는 이들의 몫입니다.
힘들지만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만이 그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손익을 따지지 않고 선을 택함으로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날 악을 거절하고 선을 택하며 사는 자 되게 하사 날마다 주의 뜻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육 장 부르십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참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늘의 평화를 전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 있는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